왜요?
하세요.
<laughs>
언제 시작해? <laughs>
시작해 그냥.
아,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저희는 IVF 다시 해야지. <laughs> 예, 반갑습니다. 저희는 IVF학사회 유튜브 줄여서 아학류. <laughs> 아학류 괜찮은가요?
뭐, 뭐였더라? 아파 다녔어?
아학하셨죠?
네, 예전에.
예. 저희 심플하게 아학류. 예, 아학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그 IVF의 그 지성, IVF의 지성. <laughs> 예, 이강일 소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복음주의 연구소의 이강일 소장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강일입니다.
네, 높은가요?
네.
네.
뭐 이분은 소개 안 해도 돼요?
아, 저희도 소개를 해야 되는군요.
그러니까 그렇잖아.
네. 저는 사회를 보고 있는.
내가 진행하는 거야?
<laughs> 네, 저는 사회를 보고 있는.
<laughs> 아이, 재밌는 사람들이야, 아주.
아, 네. 원래 제이 언니였는데 이제 언니라고 하기에는 너무 늙어가지고 이제 다시 부캐를 만들었습니다. 꼽아저씨.
꼭 뭐예요?
예, 꼽아저씨. 곱슬머리라고 저희 아들이 얘기해서 꼽아저씨로. 꼽아저씨입니다.
네. 어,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네, 저는 뭐 요번에는 저기 부캐로 적어 하겠습니다. 네, 마을 이장 하겠습니다.
마을이장이요?
네.
점점 이렇게 올드해지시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뭐 중요한 캐릭터는 아니시기 때문에.
네, 그렇죠.
<laughs> 예, 다시 온강 복음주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laughs>
네. 근데 제가 정말 놀랐던 게 녹화가 요즘 그 트렌드는 조금 이렇게 막날림 방송인데 그건 진짜 이렇게 뭔가 좀 교양 교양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도 되게 유튜브 스타일도 짧고 준비된 어떤 소장님께서 이렇게 되게 준비된 예, 얼굴 물광 피부로 이렇게
네. 물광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laughs> 제가 인생의 두 번째였습니다. 결혼식 할 때 낯설게 어디 미용실에서 아침에 사진 찍는다고 했던 것 이후로는 최초로 너무너무 낯선 거를 또 미디어팀에서 하겠다고 해서 그렇게 하게 된 거죠. 미디어팀의 기획이었습니다. 뭐 그럼 돼요?
커리큘럼이 다른가 봐요. 그럼 두 학기 해도 1학기 때 배운 거 똑같이 안 하니까 이제 그냥
그렇죠. 대체로 이제 3, 1, 3, 5로 좀 이제 반복을 하고 건너뛰면서 반복하는 방식으로 가려고 해요.
일상업 뭐 이런 거 죄송합니다.
네. <laughs> 하여튼 그렇게.
예전에는 아볼로 포럼도 하셨었잖아요.
네.
근데 포럼 운영할 때랑 지금 스트림 하실 때랑 어떤 뭐 관점의 차이가 지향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지신.
제가 사실은 기다렸던 질문이 바로 그거예요.
왜 포럼에서
네.
지금.
스튜디움으로 바뀌었는가?
아,
네.
이걸 물어봐 주길 바랬어요.
네.
누군가가.
아,
근데 묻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아,
역시 정말.
늘 자문자답으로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하고 설명했던 부분인데 여기서 말할 수 있게 돼서 참 기쁩니다.
네. 복팟도 하시잖아요.
네.
이렇게 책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방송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소장님의 모든 어떤 운동과 어떤 방향은 책으로 약간 귀결되는 아닌가요?
아닙니다. 그렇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복팟은 책으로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는 책 읽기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정말요?
그럼요. 저는 제 꿈이 뭐냐면 나무처럼 가만히 있는 게 제 꿈이에요. 아무것도 읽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냥 쳐다보고 싶어요.
근데 왜 그러셨어요?
아, 그거는 이제 소명이었기 때문이죠.
<laughs>
부름이 있었기 때문에 책을 매개로 한 것이고,
아, 싫어하세요? 독서를?
저는 불편해요. 사실 불편하고 책임이기 때문에 하는 것들이에요.
충격. 사실 책을 매개로 해서 어떤 커리큘럼화된 어떤 그런 것들을 만들고 조금 더 큰 그림이 있으신 것 같아 보여요. 복연은. 이렇게 스튜디움도 잘 진행하고 계시지만 어떤 복연의 어떤 빅픽처.
사실 그 질문도 많은 사람이 할 것 같잖아요.
네.
안 해요. 우리 꼭 아저씨가 정확히 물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 예.
오,
두 번째 듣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 결국 너네는 어디까지 가고 싶으냐.
아, 어디까지 가느냐 개구라.
하, 고마워요.
너희, 예.
고맙습니다. 하여튼 그런 질문 해줘서. 그 질문 받는 것만으로 행복합니다.
아, 예.
네.
어쨌든 이게 대학원생들이라든가 어쨌든 그런 조금 더 학문을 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많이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큰 우리의 선입견, 저도 그랬고, 이렇게 열면 대학원생 올 것이다.
아하, 아하. 네.
물론 옵니다. 오긴 오는데 대학원생은 20%?
음,
왜냐하면 자기들이 이미 하고 있는 일인데다가 대학원생들은 노동자예요.
음,
너무 일이 많아요. 논문에 막 몰입돼 있고. 기독지성 개발 이렇게 하면 대학원생이 와 몰릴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게 저한테 처음에 약간 섭섭하게 됐어요.
음.
이거 자기들 위해서 시키는 건데 왜 안 오냐 이거 대학원생이.
그냥 뭔가 그럴 것 같은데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는 말할 수 있다. <laughs>
실제로 지금 현재 한국에 기독인 대학원생들이라는 사람들은 대부분 특수대학원에 가 있거나 응용대학원에 가 있어요. 직장 때문에 가는 거예요. 아니면 순수 인문이면 벌써 유학 가 있어요.
음.
이런 거 볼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부분을 말하면 관심을 많이 보이는 사람들은 학생들이거나 직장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일상을 살아가지만 뭔가 조금 더 기독지성 뭐 이런 걸 인문학적인 교양을 아,
궁금한 거 늘 궁금해하면서 마음에 한이 있어. 하고 싶은데 기회도 없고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빨려들어요.
네.
이쪽에. 그러니까 직장인들에게 뭐 대학원 가서 박사되라가 아니라 너 있는 직장이나 교회나 곳에서
음,
네.
유능한 칼럼니스트가 되라. 기왕 주장을 할 거면 근거를 밝히면서 할 수만 있다면 바로 시사인에 기고할 수 있다.
네.
바로 일간신문의 오피니언 섹션을 네가 맡을 수 있다.
이미 우리 꼬 아저씨는 벌써 하고 있죠.
네.
근데 이분이 근데 그거를 일반 학자들에게 그 노하우를 전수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네.
그죠?
네.
그 노하우를 전수할 수 있도록 저는 도와주고 싶고, 저는 이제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그걸. 왜냐하면 제가 고통을 겪었거든요. 이 꼬 아저씨는 본인이 벌써 본인이 터득을 해서 하고 있지만 저는 그 터득을 못했어요. 못하고 석박사 과정에서 고통을 겪은 거예요. 너무 고통을 많이 겪었어요. 그리고 박사 논문을 쓰자 알게 됐어요.
공감은 안 되지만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박사 논문이 끝나는 날 마치 부처처럼 깨달음이 온 거예요.
<laughs> 아, 네.
글에 대해서. 이거 글 이렇게 쓰는 거구나.
음,
음.
이걸 왜 나는 못 배웠을까?
음,
그때부터 글쓰기 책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박사 논문이 끝나고, 지금 웃기는
네.
음.
일이죠.
네.
박사 논문이 끝나고 논문 쓰는 법을 탐독하기 시작을 했고, <laughs> 박사 논문이 끝나고 온갖 글쓰기 책을 모아서 지금 연구소에 글쓰기 책이 한 50권쯤 됩니다.
아,
그걸 뒤늦게 역추적을 하면서 읽다 보니까 다 알겠는 거예요.
음.
이게 양극화된 거예요.
음,
음.
잘 털리면, 무섭게 털리면 글이 바뀌는데 안 털리니까 또 글이 어떤지를 몰라.
아.
제가 두 양극화를 보면서 이 스튜디움에서는 안전하고 따뜻하게 털리는 방법을 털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다.
아. 서로 신뢰하는 관계 속에서.
그래서 우리 저 학생들의 가장 대표적인 그 평가가 뭐냐면 내 글이 평가를 받는데 굉장히 안전하다.
아.
아, 그럴 수가 있나요?
따뜻하다. 가능합니다. 그게 우리의 노하우입니다.
믿어지지 않는데.
따뜻한 학교, 아골로 스튜디오.
네. <laughs>
<laughs>
좋네요.
제 경험한 게 있어서 그래요.
갑자기 훅 들어오시니까 이게 좀 당황스럽네요.
네.
<laughs>
11기에 참가해 주세요. <laughs>
네, 마지막 질문은 항상 이걸로 끝낼 계획이거든요. 소장님에게 IVF란?
IVF?
네. IVF.
IVF는 정말 저한테 온전한 복음, 통전적 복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준 곳이기 때문에 저한테 고향이 태어난 곳이죠.
네.
영적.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 수 있는 인터뷰였는데요. 이렇게 역시 막힘이 없이 술술술, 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엔 또 더 좋은, 예, 인터뷰 2죠. 인터뷰 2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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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